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카메라가 아니고 이 카메라를 받치고 있는 소니 무선 슈팅 그립을 제가 사용해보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브이로그용으로 제가 지금 사용해보니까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A7M3에 L plate를 끼워놔서 이게 좀 무겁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rx100이나 우리 A6600이나 이런 crop body는 충분히 좀 가볍게 사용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언박싱을 안 하면 섭섭하니까 이 세로 그립의 언박싱 영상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자, 먼저 박스를 보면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정확한 명칭은 이게 무선 슈팅그립 GP-VPT2BT입니다. 이름이 조금 긴데 삼각대로도 쓸 수 있고 슈팅 그립으로도 사용이 가능한데, 무게는 215g, 최대 하중은 1.5kg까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틸트되는 각도는 그립했을 때랑 삼각대로 세웠을 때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자, 기본 구성품에는 파우치, 슈팅 그립, 배터리, 그리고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무선 슈팅 그립은 블루투스 방식으로 1:1 페어링을 통해서 동작하며 케이블이나 수신기가 없어도 카메라와 다이렉트로 연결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리를 모아서 손으로 쥐고 그립 형태의 그러니까 셀카봉처럼도 사용을 할 수 있고, 다리를 피면 미니 삼각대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원래 처음에 무선 리모컨을 구매하려다가 이게 좀 더 용도가 다양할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 가격은 14만원입니다. 가격은 좀 비싼 편입니다. 무선 리모컨이 가격이 69,000원이었는데 거의 한 2배죠. 가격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만 넣어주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컵을 열면 CR 리튬이온 전지라고 하죠. 이게 하나 들어갑니다. 자, 배터리를 넣고 뚜껑을 닫아주면 이제 슈팅 그립은 사용할 준비가 된 셈입니다. 뚜껑을 열 때 뒤쪽에 보면 버튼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를 같이 당겨서 열어야 합니다. 배터리는 뒤쪽에 하나가 들어갑니다. 자, 배터리를 넣었으면 이제 락 스위치를 왼쪽으로 밀면 LED가 깜빡거리면서 카메라와 연결할 준비를 합니다. 이제 카메라 세팅만 해주면 됩니다. 자, 슈팅 그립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카메라에도 설정을 해야 하는데, 일단 네트워크에서 블루투스 리모컨을 켜주고, 그리고 블루투스 설정에서 블루투스 기능을 켜야지만 슈팅 그립과 카메라가 페어링이 됩니다.
버튼을 보면 카메라가 올라가는 마운트 부분에 플립 버튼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각도를 조절하는 앵글 버튼, 그리고 전원 상태를 나타내는 인디케이터, 그 다음에 사진을 찍는 포토 버튼, 동영상을 찍는 무비 버튼, 그리고 C1 버튼 기능 키죠. 카메라의 C1과 똑같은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락 스위치 버튼은 전원을 켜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락으로 놓게 되면 전원이 꺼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일단 손에 쥐어보면 그립감은 꽤 편합니다. 손에 딱 착 잘 붙고 맞는 느낌이고, 이게 무게 하중이 1.5kg까지이기 때문에 크기가 큰 렌즈나 무거운 바디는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연결할 수 있는 카메라는 RX100부터 블루투스 리모컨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바디는 모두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잠깐 zoom in zoom out 기능으로 촬영을 해본 건데 꽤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지금 이거 제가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한 것입니다. 지금 간략하게 잠깐 언박싱을 하면서 기능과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언박싱을 하면서 제가 간략하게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형태로 붙잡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다리를 펴서 이렇게 삼각대처럼 쓸 수도 있습니다. 미니 삼각대처럼 쓸 수 있고, 지금 이게 버튼은 이미 아까 언박싱을 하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옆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게 각도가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또 작은 버튼이 하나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카메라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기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게 지금 제가 55mm 렌즈를 끼워서 지금 결합을 한 상태인데, 지금 1635나 이런 좀 무거운 렌즈를 들고 해보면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게감이 꽤 묵직하게 느껴지는데, 우리가 일상에서 브이로그를 찍거나 crop body나 저기 rx100 같이 작은 카메라는 이 무선 세로 그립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활용도가 꽤 높아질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분들은 보통 또 자기 얼굴을 보고 이런 식으로 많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촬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이렇게 들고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들고 촬영할 경우에는 상당히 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분리해서 리모컨처럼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뭐 미니 삼각대나 셀프봉처럼 사용을 하다가 이걸 카메라를 삼각대에 얹혀놓고 이 슈팅 그립만 있으면 슈팅 그립을 켜고 10m 내에서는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원격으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생각할 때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원래 69,000원짜리 무선 리모컨을 구매하려다가 이게 눈에 띄어서 구매를 해본 건데, 가격은 좀 비싼 것 같은데 의외롭게 편하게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